이렇게 엉거주춤 나와. <laughs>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엉거주춤 나와가지고 여보, 여기 뭐가 묻은 거 같아.
원래 귤은 한 번 먹는 순간 한 6개 까먹어.
뭐 손톱이 <laughs> 한번 푹 찌르니까 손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<laughs> 거의 뭐 어부가 떴다겠다.
내장까지 찔렀어, 내장까지? 아, 이게 뭐야.
<laughs>
<laughs> 우와. 우와.
이래서 큰 사람이랑 하는 건가 봐.
<laughs>
<laughs> 살짝만 찔렀는데 푹 들어가네 아주. 남친 집이랑 롤렉스 해주고파 이런데, 근데 여러분 롤렉스는 나는 함부로 살 수 있는 물건은 아닌 것 같아. 난 몰랐는데 롤렉스가요, 내가 유튜브에서 봤거든? 약값만 180이래요. <coughs> 1, 2년에 한 번씩 약을 가는데 180만 원이 든대. 롤렉스 찾는 사람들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무게가 있는 사람들이야. 그리고 약값은 계속 올라. 올리는 것도 보통 오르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롤렉스 진짜 성공한 남자들이 사는 거야. 남친을 줬어. <laughs> 남친이 롤렉스 약을 못 바꿔. 근데 약을 못 바꾸면 안 되는 게 <laughs> 약을 못 바꾸면 망가진대요. 또 무조건 2년에 한 번씩 180만 원씩 써야 되는 거야. 다른 데서 못 바꾸나요? 그런데 헤이하나님 3천만 원짜리 시계를 샀어. 아, 2천만 원, 3천만 원 시계를 샀어. 근데 저기 동네 금방에 가지고 8천 원짜리 약을 가려고 갔어. 근데 그 할아버지 눈이 막 탐욕스러운 거야. 근데 그 롤렉스 뚜껑을 열자마자 막 다이아몬드부터 희귀 보석이 다 들어있대. 그런 보석을 싸구려로 교체를 해도 돌아는 간대. 근데 그 할아버지 갑자기 손을 덜덜덜 떨더니 갑자기 그 날카로운 걸로 막 뒤에를 막 이게 막 이렇게 택 열었어. 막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막 올라올 거 아니야? 근데 막 탁 열었는데 갑자기 또 그 안에 있는 걸 덜덜덜 꺼내는데 갑자기 뚜껑이 안 닫힌대. 갑자기 바꾸거나 그러더니 내일 아침에 오라는 거야. <laughs> 그 할아버지 갑자기 내일 아침에 오래. 그랬더니 이거 가져가려고 하니 뚜껑이 안 닫히니까 보석이 다 쏟아져 나올 거 아니야. 이걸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해. 그럼 그날 잠 잘 수 있을 것 같아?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아무나 찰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그게 현실이야, 현실. <laughs> 너무 미쳐. 그런데. 케이스 뒤집어져. 그러면은 이제 내 마음이 어떻겠어. 찰 때부터 이제 짝퉁 차는 기분일걸? <laughs> 어린이 혹시 시계탕에 말죠. 그런데. 아니, 원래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진짜, 난 차라리 그냥 금덩어리를 사겠어. 그 집에 그냥 금덩어리를 사다 놓겠어, 그냥. <laughs> 듣기만 해도 피꺼소시래. 자동 불면증. <laughs> 야무지게 밥까지 좋아요. 그런데 야무지게 먹어야지. <laughs>
아니, 그 톤 그거 아닌데 어떤 톤이야 그거는?
그렇게 하던데? 야무지게 먹어야지.
톤이 달라.
이거 아니야?
톤이 달라.
나는 근데 그거를 정준하 씨 버전으로 본 게 아니라 뽀금이님 버전으로 봤어.
톤이. 아, 뽀금이님 버전으로 봤어.
야무지게 먹어야지 막 이러던데.
이거잖아. 야무지게 먹어야지.
아, 그거야?
방금 다시 해봐.
<laughs> 너무 달라서 창피해졌어.
<laughs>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건데.
<laughs> 야무지게 먹어야지.
<laughs> 야무지게 먹어야지.
<laughs> 너무 경박스럽다.
<laughs> 너무 크다. <laughs> 정준하를 따라하는 뽀금이를 흉내낸 어린이.
<laughs> 난 그래서 그분이 너무 잘 따라해서 <laughs> 그게 자꾸 뜨나 보다 했지.
<laughs>
응? 아버님처럼 해야죠. 그런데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랬는데 <laughs> 뭐지? 한번 해봐.
나 안 할래.
<laughs> 왜 뭐 야무지게 먹어야지.
<laughs>
<laughs> 뀨뀨님이랑 헤이 하나님이랑 두 분이서 아주 그냥 쿵짝이 탁 맞아가지고 2만원 선물 플러스 3만원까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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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감사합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름을 그렇게 불러.
약간 헤이 하나님 하면 그거 생각나지 않아? 넌 내 이름 뭔지 아니? 이거 알아?
그게 뭐야?
<laughs> 그거 있잖아. 이한진님이 하는 거 있잖아.
그것도 그 톤 맞아? <laughs> 그 톤 아닌 거 아니야?
아, 갑자기 오랜만에 할래 기억이 안 난다.
<laughs> 방금 어린이 방금 장첸 아니니?
너네 누군지 아니? 누가?
<laughs> 넌 내 누군지 아니? 넌 내 누군지 아니? <laughs>
아, 화장실 변기 올리고 싸는 거? 근데 그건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. 저도 남자고 제 주변에 뭐 동생도 남자고 아빠도 남자고 아버지도 남자지만 변기를 왜 안 올리고 싸죠? 그거 진짜 이상하다. 그거는 보통 이상한데요? 뭐 만약에 공중 화장실에서 그러는 사람들은 이미 그 전에 뭐가 묻어가지고 만지기가 싫어. 뭐 그런 사람이 있다 치죠. 근데 도대체 왜 화장실 남자가 왜 가족끼리 쓰는 변기에서 변기통을 안 올리고 왜 소변을 보죠? 그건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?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? 그 정도면? 그 정도면 가위 들어야 돼. 그거 알지? 그 백정가위 아세요? 그 삼겹살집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흰 가위 있잖아. 그러면서 이제 보여주는 거야. 변기통 앞에서 삭삭 삭삭 하면서 작두 같은 거 하나 들고 삭삭 이러면서 내가 이거 왜 사왔을 것 같아? 이러면서 삭삭. 남자가 흘릴 것은 눈물만이 아닐 텐데 삭삭삭 이러면서 <laughs> 뭔지 알지? 작두를 하나 산 다음에 문 앞에서 그 화장실 들어가면 오줌 소리가 들리잖아. 그럼 문 앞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딱 앉아있어. 무릎을 꿇고 딱 앉은 다음에 작두를 딱 꺼내. <laughs> 그래서 문 앞에서 소리를 들려줘. 삭삭 삭삭 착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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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여주면서 착착착 이러면서 문 열면은 씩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야. 변기통 잘 올렸어? <laughs> 이러면서.
그러면 이러면서 이러면서 다시는 그러지 못 살걸? 웬일이야. 집에서 왜 변기를 왜 안 올려? 집에서 올려야지. 그건 이해가 안 되네. 그거 혼나야겠다 진짜. 오줌 묻은 거 그대로 앉아버리면 어머. <laughs> 앉아버린 다음에 여보 나 여기 오줌 묻은 거 지금 닦아줄래? 이러면서 일부러 오줌 막 묻은 거 앉아. 그 다음에 <laughs> 딱 나와. 이렇게 엉거주춤 나와. 이렇게 이게 넣은 다음에 엉거주춤 나와가지고 여보, 여기 뭐가 묻은 거 같아. 이거 닦아줄 수 있겠니? 이렇게. <laughs> 여보, 이게 뭐가 누룩이게 묻었어. 이거 닦아줘봐. 이러면은 이제 어머 우리 와이프가 섹시하다면서 어머 내가 저런 모습을 보고 저렇게 사랑스럽고 섹시한 아내에게 내가 무슨 짓을 했냐면서 다음부터는 정신 차리지 않을까? <laughs> 어머 이게 뭐야, 찝찝해. 이거 좀 닦아주겠어? 이러면서 들어와. 욕실에서 좀 닦아줄래? 나 이상한 거 묻었는데? 이러면서 유혹을 해야 되는 거야 뭐야. 응?
어링엠이 방금 영상 후원하려고 충전하고 왔는데 어링 짤로 후원하려다 좋아요수 미달이라고 뺀지 당했어. 좋아요수 기준 좀 풀어줘. 이런데 그런 게 있어요? 아, 나 그거 아마 어부가 막아놨을걸요? 왜냐면은 그게 그거야. 자꾸 나한테 귀신 영상 보내고 그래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. 나 방송을 못 하겠어. 그 트라우마, 그 PTSD라고 그랬는데 그런 거 오겠더라고. 아니 뭐만 하면 자꾸 무서운 사진으로 영상으로 사람을 깜짝깜짝 놀래키는 거예요. 방송을 못 하겠는 거야. 갑자기 막 빨리 하더라고. 아! 막 이러고 막 뭔지 알아? 너무 무서워가지고 <laughs> 옛날에 그렇게 열어놓은 적이 있었거든. 근데 뭘 못하겠는 거야. 영상만 뜨면 아! 막 이래. 내가 너무 무서워서 그 PTSD 그런 게 와가지고 <laughs> 하도 날 놀래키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어부가 잠궈놨거든. 방송이 진행이 안 되겠더라고. <laughs> 뭔 느낌인지 알아요? 이제 사소한 영상만 무슨 귀여운 친칠라 영상만 봐도 막 아! 막 이러니까 순간 놀래는 거야. <laughs> 친칠라, 귀여운 친칠라 같은 것만 나와도 막 그러니까 내가 그 영상을 <laughs> 너무 무서우니까 어부가 그걸 끄더라고. <laughs> 잘하셨네요. 그래서 뭐 영상 후원이 안 될 거야 아마. 응? 내가 우리 케빈님한테만 열어주고 싶지만 또 그걸 기다리고 있다가 또 무서운 거 나한테 보내는 애들이 있어 진짜. PTSD 소리는 왜 이렇게 웃기냐고. 사람하고 놀라가지고 친칠라 보고 놀란다고 하니까 아 진짜 친칠라 영상만 봐도 무서워가지고 아 이러면서 방송을 못할 정도였어.